안녕하세요. 강경민 목사입니다. 어, 제가 창세기 십이 장 전반부를 강의하면서 춤을 췄다고 그랬죠. 그랬는데 성경은 바로, 바로 아주 심각한 상황을 전합니다. 아브라함이 두 가지 실수를 하는데요. 하나는 가나안의 흉년이 들자 남방 애굽으로 내려갔다 그랬습니다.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벗어난 거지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애굽에 들어가 가지고 신변 보호를 하기 위해서 자기 아내 사라를 동생이라고 위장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기준으로 보면은 상상하기 어려운, 용납하기 어려운 신앙의 일탈이지요. 그런데 이런 해석은 당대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그리고 오늘의 신학적 사회적 기준을 가지고 그때의 행동을 해석해버리는 오류를 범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컨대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을 벗어났다라는 것, 애굽으로 내려갔다 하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을 위반한 것이었을까요? 이 부분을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아브라함이 점점 남방으로, 그러니까 애굽 지경으로 내려갔더라. 이것뿐이에요. 남방으로 점점 이동하는 그 과정에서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자 아주 자연스럽게 애굽 쪽으로 더 가까이 가게 된 것이지요. 당시에 아브라함에게는 가나안과 그 애굽의 지경이 명확하게 구별되지 않았다고 보는 것이 자연스럽죠. 애굽에 들어가 보니 그곳은 이미 도시국가 형태를 지니고 있었고 군주들의 그 기득권 횡포가 극심한 것이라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 여기서 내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공포를 느꼈는데 이 아브라함의 공포가 과장된 게 아닙니다. 매우 실제적인 것이었을 겁니다. 그가 취한 신변 안전조치는 사라를 자기 동생이라고 위장한 것이었죠. 과연 아브라함과 그 일행은 신변 보호를 받았고 사라는 일시적으로 왕의 첩이 됩니다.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집에 엄청난 재앙을 내렸습니다. 뭐 말할 것도 없이 직감적으로 바로는 이 상황이 아브라함 때문에 온 것으로 깨달았습니다. 전후 사정을 파악했던 바로가 아브라함을 크게 책망하면서 사라를 다시 아브라함의 품으로 돌려보냅니다. 단 며칠밖에 안 되었지만은 사라는 왕의 첩이 된 거지요. 그 대가로 아브라함에게 큰 재물이 하사가 되었습니다. 이런 사건을 신앙적 도덕적 관점으로 해석하고 단죄하기에는 너무 많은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성경도 아브라함의 이 사건을 그저 진술할 뿐이지 판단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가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멈추는 데서 멈추자, 이런 정신을 가지고 이 부분을 해석한다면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해 가는 여정에서 아브라함이 겪었던 어려움, 겪어야 했던 시련, 이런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브라함 일행은 애굽의 시련을 겪으면서 오히려 크게 부해졌었죠. 인간의 지혜가 닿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습니다. 아브라함이 다시 찾은 곳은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처음 제단을 쌓았던 그곳 베델에서 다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베델에서 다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이것이 아브라함 신앙의 매우 독특한 신앙입니다. 그는 신실한 예배자였습니다. 세월의 흐름을 성경이 구체적으로 묘사하지는 않습니다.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온 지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가설과 가축들이 많이 늘어났거든요. 둘이 한 지경에 머물기에는 그 땅이 좁았습니다. 자연히 아브라함과 롯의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잦아졌습니다. 아브라함이 먼저 롯에게 제안하지요. 우리는 친족이 아니냐. 우리 목자들이 서로 싸우게 하지 말자. 내 앞에 땅이 넓다. 네가 먼저 땅을 차지해라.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여러분, 이 말을 조카 롯이 먼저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항상 성숙한 생각은 성숙한 사람의 몫입니다. 그러자 롯이 목축하기에 아주 좋은 자연 환경을 먼저 선택해서 떠나지요. 그곳은 소돔 땅으로서 이미 도시적인 환경이 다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문화적인 편의는 편리하지만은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영적 도덕적 취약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대목에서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지요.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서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성경이 이렇게 증언한 이유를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겠지요. 롯이 얼마나 세속적인 가치를 추구했던 사람인가요? 롯의 그러한 행동은 위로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저버린 것이고 땅에서는 삼촌 아브라함의 입은 은혜를 저버린 행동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당한 그 뼈아픈 배신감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롯이 떠난 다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행한 그 넘치는 위로를 보면 역설적으로 아브라함이 얼마나 허전하고 섭섭했겠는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여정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지요. 어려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 어려움보다 더 아픈 것이 있을까요? 제 둘째 아들이 목사입니다. 신학교 가기 전에 저에게 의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죽을 각오 되어 있으면 목사 되라. 사실 반대한 거죠. 그래서 한 오 년이 흘렀는데 직장생활 오 년 정도 하다가 다시 신학교에 가더라고요. 죽을 각오를 했나 봅니다. 제가 그렇게 말했던 이유는 인간관계가 그렇게 어렵고 아프기 때문입니다. 저도 사십여 년 목회 생활 중 이십사 년은 제가 개척한 교회에서 담임 목사를 하고 은퇴했습니다. 은퇴할 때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놀라운 사랑을 받았지요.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몇몇 장로님들이 참으로 말도 안 되는 이유를 가지고 끝까지 저를 괴롭히더라고요. 마지막 심판은 하나님 몫이다. 이 믿음만이 저의 위로였습니다. 여러분, 털면 먼지 안 나는 옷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기 눈에 들보는 깨닫지 못하고 남의 눈에서 티를 뽑겠다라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놈이 그놈이다. 굉장히 위험한 사고방식입니다. 실체적 진실이 무엇인가 똑바로 살펴야 합니다. 롯과 같이 은혜의 배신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섭섭함, 그 황량한 허전함을 아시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언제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보라. 보이는 땅은 다 네 자손의 땅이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리라. 아, 칠십오 세가 훨 넘은 아브라함이 이 약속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우리의 믿음은 바로 오늘 무언가 성취돼야 하잖아요. 우리의 비전은 일 년짜리입니까? 십 년짜리입니까? 혹은 삼 년짜리입니까? 아브라함의 비전은 몇 년짜리였을까요? 아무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언약해 주신 그 말씀을 받은 다음에 그 언약의 성취를 믿고 사모하면서 화려한 도시 소돔이 아니라 마므레 상수리 숲을, 요즘으로 말하면 시골이지요. 시골에서 거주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실체를 점검하십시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을 의지하고 아버지를 신뢰하고 살아간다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 경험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어떤 경우에도 항상 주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했던 것처럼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